자, 함수 문제입니다. 자, 우리 어저께 함수 3번 문제입니다. 자, 함수 3번 문제는 조건이 나와 있죠. F0은 0이고 F10 곱하기 N, N은 자연수인데 F10 곱하기 N 더하기 P는 N은 없어지고 N이 남죠. Fn 10은 없어지고 더하기 한 1의 자릿수가 되죠. 자, 이 문제를 한번 분석해 보면 결국은 뭡니까? 자릿수의 합을 구하라는 얘기예요. 그러면 또 계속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 F12는 1 곱하기 10 더하기 2가 2는 밖으로 나오겠죠? 그러면 10은 없어지고 1이 남겠죠. F1은 다시 또 뭡니까? 0 곱하기 10 더하기 1이니까 F1이 될 거고, F0이 되고 1은 밖으로 나올 거고, F0은 0이 됐으니까 결국 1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 결국 뭘 말하는 거예요? 각 자릿수 합 1 더하기 2가 각 자리 합을 말하는 거죠. 이 문제, 새롭게 정의된 함수의 성질을 묻는 문제인데 늘 모의고사에 나올 수 있는 문제죠. 문제 조건을 잘 읽어보고 문제 찾아야 됩니다. 이건 어려운 문제가 아니에요. 그래서 기역이 맞습니다. 니은은 8 곱하기 124 계산해봐야 되겠죠. 그럼 984가 나오고 쭉 같은 방법 풀면은 9 더하기 8 더하기 4를 말하는 거예요. 쭉 읽어보면은 각 자리 숫자의 합을 말하는 거죠. 9 더하기 8 더하기 4. 21이 나옵니다. 그 다음에 8 곱하기 F 120, 123은 1 더하기 2 더하기 3, 6이잖아요. 그죠? 8 곱하기 6이 48이겠죠? 두 개 다르죠? 그래서 니은 틀렸다 하는 거예요. 디귿도 마찬가지로 풀어보면 A 더하기 B 더하기 똑같잖아요. A 더하기 B 더하기 C가. 그러니까 같은 얘기다. 이렇게 쭉 하나씩 풀어봐야 되겠죠? 풀어보면 이 3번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각 자리 숫자의 합은 얼마냐? 자릿수 합을 말하는 겁니다. 답은 기역과 디귿이다.